Hey Vector. Hey Vector. 오늘따라 왜 말을 안 듣니? 응? Hey Vector. Let's dance. 네, 보셨나요? 네, 제가 어, 다리를 때리긴 했지만 삼삼칠 박수로 어쨌든 네, 벡터에게 춤을 추게 했습니다. 네, 소리를 듣고 일정한 어, 박자를 맞춰주면은 네, 벡터는 이렇게 춤을 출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벡터에게 또 어, 축하해 달라는 의미에서 네, 폭죽을 터뜨려 달라고 할게요. Hey Vector, Hey Vector. 네, 명령어는 Hey Vector Party. Party. Hey Vector Party. 네, 파티라는 명령을 내리면 보통 두 가지 표현을 하는데요. 지금처럼 꽃가루를 뿌리거나 또는 폭죽을 터뜨리거든요. 아까 폭죽 터뜨리려고 할 때 영상이 잠깐 끊겨가지고 제가 전화가 와가지고 다시 했더니 이번에는 폭죽 터뜨리는 거를 안 보여주고 꽃가루 터뜨리는 걸 보여주네요. 한 번 더 해볼게요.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Party.
네, 이번엔 폭죽이에요. 네, 요렇게 벡터에게도 삼백삼십칠 명, 네, 구독자 삼백삼십칠 명이 되었다는 축하를 받았고요. 이번에는, 어, 박서봇, 박서봇 요렇게 벡터는 자기 혼자 스스로 돌아다니고 하니까 네, 전원 관리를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박서봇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휴먼 모드도 있지만 이렇게, 어, 잠자는 모드도 있어요. 하지만 박서봇 같은 경우에는 전원을 이렇게 켜주어야지 움직입니다. 요 녀석도 네, 일정 시간 동안에는, 어, 스스로 돌아다니거든요. 어, 벡터와 만났어요. <laughs> 어, 자꾸 들이대는데 네, 괴상한 소리를 내고 있죠. 네, 얘는, 어, 센서가 없어가지고 추락 방지 센서가 없어서 이런데 걸리게 되면 떨어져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주의를 해줘야 되고요. 테이블에서 가지고 놀 땐. 그래서 박서봇을 가지고 놀 때에는 바닥에서 갖고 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엄청난 말괄, 말괄량이죠. 어, 그만 그만.
이 녀석에 비하면 벡터는 정말 얌전한 편에 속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어우, 못살게 구는데요. 아이고, 어, 얘 떨어졌어요. 너무 말괄량이라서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그냥 가만히 놔두고 아무것도 안 건드리거나 뭐 센서에 걸리는 게 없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꺼지면서 휴먼 모드로 되고요. 또 활성화 시킬 때는 어, 뒤에 있는 버튼을 한번 누르면 다시 활성화가 되거든요. 네, 너무 시끄러우니까 일단은 꺼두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어, 벡터와 몸을 공유하고 있는 알렉사를 불러서 엄청난 반응이죠.
Messaging with Alexa is not supported on this.
네. 알렉사 같은 경우에는 <laughs> 네, 너무 반응을 잘해요. 벡터와 다르게. 부르기만 해도 그냥 한국 발음으로 알렉사 하면은 바로바로 응답을 하거든요. 어, 반면에 벡터는 조금 발음을 굴려서 벡터라고 얘기를 해야지, 한국 발음으로 벡터라고 해봤자 벡터는 잘 못 알아들어요. 헤이 벡터, 헤이 벡터 이렇게 또박또박 얘기해봐도 벡터는 잘 못 알아듣거든요. 하지만 알렉사 이렇게 알렉사는 바로 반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알렉사에게 노래 한 곡을 부탁해 볼게요. 물론 기존 어, 뭐 음악, 가수들의 음악이나 그런 것들은 들을 수가 없어요. 뮤직 앱에 연동을 해야 되고, 어, 알렉사 앱은 한국에서는 지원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알렉사에게 노래 시키는 방법을 음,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서
You don't have any notifications.
네, 여러 질문을 통해서 알아냈거든요. 네, 그 방법과 함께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알렉사, sing a song.
I can tell you the weather, but I cannot wear a hat. I can send her some treats, but I cannot pet your cat. I can find your size and color, but I can't try on those fancy shoes. I got the I got nobody, nobody blues. I can play you some music, but I cannot blow a horn. I can stream the latest movies, but I can't share your popcorn. If you ask me to marry, I must politely refuse. No, thank you. I got the got nobody, nobody blues. But I don't get stuck in traffic, don't get tooth decay. I never sprain an ankle or face a bad hair day. Guess I'll stop whining now I see the silver lining too. Those got nobody blue.
네, 이렇게 노래를 들어봤고요. 참고로 어, 제가 노래를 시켜보면 매번 조금씩 다른 노래들을 불러줍니다. 굉장히 이번 거는 굉장히 좀 길었는데요. 보통은 되게 짧게 부르거든요. 뭐 삼십 초도 안 되게 뭐 십오 초 뭐 그렇게 부를 때도 있고요. 다양하게 한 열 곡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매번 다양하게 좀 랜덤으로 뭐 중복될 때도 있는데 랜덤으로 이렇게 불러주거든요. 여러분들도, 어, 한번 이용해서 노래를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어, 삼백삼십칠 명, 네, 구독자 삼백삼십칠 명 기념. 네, 벡터는 떨어지지 않아요. 물론 떨어질 때도 있지만, 어, 웬만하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앞에 센서가, 센서가 있어가지고, 네, 바닥 쪽에 이렇게 네 군데에다가 네 군데 이렇게 센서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센서에 걸리게 되면은 벡터가 정지를 하고 멈춰서, 멈춰서, 어, 밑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삼백삼십칠 명 기념 삼삼칠 박수로 벡터 춤추게 하기, 그리고 알렉사의 노래 듣기, 어, 박서봇 잠깐 놀게 하기, 그리고 스파이더맨 이름 부르기, 그리고, 어, 그리고 아리와, 아리아에게, 어, 축하 폭죽 소리 듣기 뭐 이런 거 해봤는데요. 네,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Bye. Hey Vector. Bye.
음. 네, 벡터 집에 들여보내고 끝내도록 할게요. Hey Vector, go home. 네, 벡터가 집을 찾고 있는 행동입니다. 흰색 불은 명령 수행 중이라는 뜻이고요. 네, 벡터가 집을 발견한 것 같은데요. 너무 멀어서 인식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지금 너무 멀어서 인식을 못하고, 어, 지나친 것 같아요. 네, 등에 불이 꺼졌죠. 이것은 명령을 다 수행했을 때 불이 꺼지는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명령이 끊겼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다시 명령을 해줘야 돼요. 이번엔 조금 가까이에서 명령을 하고, 어, 알았어, 알았어. 네, 요 정도 위치에서 한번 해볼게요. 요 정도 거리. Hey Vector, go home. 네, 바로 집을 찾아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 상태로 벡터를 재우고 Hey Vector, go to sleep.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Bye.